예, 여러분, 오늘의 최박사 요리 교실은 뭐겠습니까? 예? 남들 먹기 힘들어하는, 먹기 힘들은 게 아니지, 잘 못 끓이지. 방법도 모르고, 그리고 집에서는 잘 안 끓여 먹지. 홍어탕입니다. 홍어탕. 홍어탕 삭힌 홍어 넣고 냉동실에다 던져놓으면 다 사가. 김치냉장고에 넣어놔도 사갔고요. 뭐 중요한 거 뭐냐, 무를 넣어야 돼. 무. 무. 무 넣고 고춧가루 풀고 청양고추 넣고, 그 다음에 마늘 넣고, 호박은 조금 넣었는데 이건 아까 군고로 댕겨갖고 그냥 넣은 거야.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상관없어요. 그 다음 소금하고, 어? 소금하고 미원으로 간 맞추고. 아, 맛나다. 근데 나는 불 세게 하면 안 돼. 왜 세게 하면 안 되냐? 이 볶음이 엄청 막 일어나 버려요. 아시겠죠? 절대 세게 하시면 안 돼. 불 차 약하게, 불 약하게 봐봐. 이 단인가 밖에 안 되잖아. 칠 단 막 그렇게 하는데 세게 하면 안 돼. 맛있잖아. 맛이 맛나게 생겼잖아요. 봐봐. 다 풀려가지고요. 이게 홍어탕이야. 홍어탕 집에서 가서 먹어봤거든요. 근데 무씨만 딱 갈아서 하더라고. 물을 딱 채쳐가지고. 이야, 그 무인데, 와, 시원하게 깔끔하대. 똑같이 해봤거든요. 똑같은 맛 나. 음, 시원해. 어, 취향대로 이렇게 드시면 된다 이 말이에요. 알았죠? 참고로 홍어 삭혀도 되고 가오리 삭혀도 되고 간재미 삭혀도 되고 냉동실이나 냉장실에요. 엔드 하겠습니다. 엔드. 홍어탕, 삭힌 홍어탕.